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고요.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 바로 이제 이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HLB, 이 리보세라닙 관련해가지고 지금 시장에서 엄청난 기대감을 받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오월 같은 경우에는 에프디에이 판매 승인 허가를 기다리고 있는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주가가 십만 원대를 돌파하는, 자, 엄청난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는 데 있어서에 대한 배경, 자, 바로 이 사월 달에 이 발표 예정인 특허 기술 관련한 공시가 현재 지금, 어, 찌라시성으로 돌고 있다. 자, 그리고 국내 대기업 두 곳에서 이 지분에 대한 투자가 이뤄질 가능성과 이 공시가 노출될 엄청난 유력한 내용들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조금 준비를 해봤고요. 당연히 폭발적으로 매출이 성장될 가능성 또한 열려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 시기에서 추가 매수 타점 어디로 한번 잡아보면 좋을지 영상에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이 목표가를 어디까지로 잡아야 될지 조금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추가적으로 이 차 목표가는 얼마로 설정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들도 영상 중간에, 어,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해서, 어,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 관계상 영상 끝까지 시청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자, 공일공 팔이오육에 이 팔이사삼 번호로 도움이라는 단어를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어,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네 가지에 대한 HLB 내용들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본격적인 수급 상황들과, 어, 그리고 현재 이 에이치엘비에 대한 주가 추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자, 이 외국인들 물량과 이 연기금들 물량이 정말 눈에 크게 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외국인들 물량이 부-, 어, 무려 얼마죠? 백이십만 주라는 돈이 직전 거래일에 들어오면서 주가 급등 나왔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한 번 더 살펴보실 내용들은 바로 은행과 연기금 쪽에서도 이렇게 지속적인 매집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급하게 물량을 매집하는 데 있어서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이유는 당연히 어, 오월 달에 있는 에프디에이 승인도 물론 있지만은 여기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공시 발표가 유력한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이 일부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모습이다. 일단 이렇게 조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추가 매수 자리는 어디로 잡으면 되냐?
자, 이렇게 새로운 추세 흐름을 타고 있는 시점에서 앞전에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 자, 여기를 일 차적으로 우리는 손절 혹은 추가 매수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대금을 가지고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 안에, 이 양봉 안에 만들어진 또 다른 지지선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십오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직전에 이제 좀 거래량이 많이 붙으면서 버텨줬던 자리들, 자, 이런 자리들을 보면서 우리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여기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대략적인 구만 육천 원 라인대, 자, 이 구만 육천 원 라인대에서 강한 자, 지지와 저항이 형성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이 구만 육천 원 가격대를 한 번 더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뭐다? 추가 매수에 대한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 자, 물론 추세가 한번 크게 무너졌다가 다시 살아나는 자리에서 이 구만 육천 원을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지금 우선적으로 밑으로 열려있는 추가 매수 자리는 구만 육천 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상승으로서 이어지고 있는 시점에서에 대한 추가 매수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추세가 바뀌는 자리는 바로 이 십만 원 round figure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현재 주가가 이 십만 원대 위를 거래를 붙이면서 안착을 하는 움직임이 나오거나 돌파 이후에 어, 지금 이렇게 조정 이후 돌아가는 흐름에서 십만 원짜리가 도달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십만 원대에서도 충분히 추가 매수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건 어디까지나 추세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라는 전제에서는 구만 육천 원과 그리고 십만 원 이 두 가지 타점을 가지고 우리는 결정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조금 이해가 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왜 가격대가 다르게 추가 매수를 하느냐. 자, 그 이유는 이 추세라는 것이 올라가면서 잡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주가가 오히려 하락을 하다가 돌아서는 시점에서에 대한 자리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에서 우리는 추가 매수를 해야지 주가의 상승 흐름을 탈 수가 있다. 근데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그냥 무작정 떨어지니까 직전 가격보다 싸다라고 해서 그냥 무작정 매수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추세가 무너졌다는 말은 앞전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들이 바깥으로 나오는 거고, 그럼 결국에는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흡수를 해야 되는데 흡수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세한 내용들, 교육적인 내용들을 설명드리기보다 구체적인 가격대에 대한 내용들 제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준비를 해봤고요. 자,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 자, 이 번호로 나는 추가 매수 자리가 우선적으로 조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일 번, 그리고 이 차 목표가가 궁금하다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두 가지 모두 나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에이치엘비라는 이 단어만 적어서 혹은 H라고 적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모든 내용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꼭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반드시 집중해야 될 섹터는 바로 어떤 섹터냐? 자, 에이아이와 메타버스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 얼마만큼 커지고 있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그리고 엘지의 조주완 회장까지 순차적으로 십 년 만에 한국을 방한해서 지금, 어, 각종 이 삼성전자, 엘지전자 회장들과 바로, 어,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 미래를 이끌 핵심 기술로 부각된 국내 기업과에 대한 동맹을 현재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실 직접적인 인공지능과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분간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반도체, 메타버스, 확장 현실 등 최근에 주목받는 산업에 대한 협력 방안과 에이아이 디지털 생태계 조성을 위한 비, 어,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구현을 위한 플랫폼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우리는 조금 시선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로 메타버스 에이아이 확장현실 주목받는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말 자체가 이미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쪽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삼십 분 먼저 도착을 해서 이 저커버그 부부를 현재 맞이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협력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우리 이재용 삼성 회장님도 먼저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를 맞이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저녁 만찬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마크 저커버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국내 대기업 최고의 회장과 사장들이 이렇게 맞이를 하는 거냐. 자, 바로 에이아이로 가장 큰 돈 버는, 어, 큰 돈을 번 사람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다. 자, 에이아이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의 명단 리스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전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서도 이 오십조 원 가량의 수익 창출, 자, 자산이 지금 오십조 원이 에이아이로만 늘, 늘려갔었던 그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에이아이와 이 메타버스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올해 불어난 세계 억만장자의 재산 구십육 퍼센트는 바로 이 에이아이 덕이라고 합니다. 자, 승리자는 바로 이 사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마크 저커버그예요. 올 들어서 에이아이로 가장 많은 돈 번 부자가 바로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로 알려져 있고, 그의 전체 재산의 약 백칠십억 달러, 아, 천칠백억 달러 중 천육백억 달러가 실질적으로 뭐다? 바로 이 에이아이 관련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올해 늘어난 에이아이 관련 자산만 해도 삼백칠십억 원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이 에이아이로 재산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돈이 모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자, 십 년 만에 머크가, 아, 마크 자크버그가 지금 현재 방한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섹터들은 바로 이 삼성과 엘지, 이 메타 세 회사에 직접적으로 공급 납품을 하고 있는 고객사를 확보한 이 기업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 마크 저커버그 메타의 최고 경영자 어, 방한 일정이 마무리됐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삼성전자 그리고 엘지전자 사장 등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 인공지능과 확장현실 기기 관련 사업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 업계 전문가들은 바로 이 종목, 자, 바로 이 종목이 곧 수혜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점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삼성과 엘지 그리고 메타 이 모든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고 직접적인 공급 매출이 본격화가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지금 십 년 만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의 핵심 수혜주, 자, 궁금하신 분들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공일공, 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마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관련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 마크 관련 수혜주 꼭 한번 받아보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